만만치가 않아요. 인베 가자. 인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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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베
마법이 날 부른다.
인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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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데 그런 건 아직 찍지 말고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이거 안 왔어.
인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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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베
숨어있다.
미니언 생성까지
인베 인베
아, 그렇게
30초 남았습니다.
인베.
대놓고 간다고?
대놓고 가야지. 빼 이제.
이거 빠지다가 걸리는 것 같은데. 저 끌 수 있음? 아, 기다려봐. 여기서 기다려봐, 여기서. 여기서 시야 보여, 거기서. 와, 보이잖아.
아이씨. 가 이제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거.
아니 안돼 안돼.
이거 봐!
<laughs>
말 찍었다. 아, 나 이제 와드밖에 좀 그런데, 여기. 피오라 숨어있을 것 같은데. 에라, 모르겠다.
아이씨!
<laughs>
괜찮아, 우리가 이득이야.
숨겨봐.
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 우리가 훨씬 빨라.
오케이, 오케이.
다시 뜬다.
저기 뽀삐가 끌리네. 아이 진짜. <laughs> 개이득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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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이득이다.
카이사 노플?
카이사 노플.
나이스.
그거 살짝 보여주고. 살짝 보여주고.
바위기 쪽 보이면 알려줘요.
네.
아무나 끌어도 돼요, 데레댕 형?
네, 한번 끌어도 될 것 같아. 우리 그게 많아서. 미니언이 많아서. 아유, 아깝다.
뭐야?
여기 있네요, 뽀삐. 저도 가요.
맞아요, 풀.
퍼스트 블러드.
아, 왜 풀 없었어요?
마법이 날 부른다. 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뽀삐.
어?
아, 뽀삐 저 있구나. 와, 언제 왔대?
정확하게.
아, 이거 보고 시작했는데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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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. 마법이 날 부른다.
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실수했다, 이거.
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.
아, 이게 안 죽는다고?
어휴, 씨! <laughs> 아깝다, 씨. 만화를 너무 많이 썼다.
봐라, 너 기름 샌다.
갈게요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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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풀 있으면 풀 쓰세요, 그냥. 아야. 오, 나이스. 노플, 노플. 치세요, 치세요.
적을
나이스.
이거 안 보여.
처치했습니다.
이거 안 보여! 나 안 보인다고!
네, 빠졌어요. 미드 한 번 더 갈게요.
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제가 갔다 올게요.
아, 저기 또 왔어, 지금.
정확하게.
카이사 풀 돌아.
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.
저 갈 테니까, 뽀삐.
뽀삐 이쪽.
뽀삐, 뽀삐 go, 뽀삐 go.
저희도 올라갈게.
잉.
텐 올라갔어요, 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빠져야 돼요, 빠져야 돼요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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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가고.
나이스. 좋다.
마법이 날 부른다. 정신 집중.
한번 당겨보세요. 들어갈게요. 나이스.
이건 안 보임.
적이 학살 중.
오메! 나이스.
나이스.
집중 갈게요.
네.
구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안 보임.
비볐어! 비볐어!
블루 없을 수도 있겠네요. 역시. top 갈게요.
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.
여기 있나 보다. 뽀삐. 뽀삐. 뽀삐 4, 5렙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저쪽 꼭.
텐도 공도 빠졌어요.
마법이 날 부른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뭐야.
적 더블 킬.
느려.
여기 있다.
형 콜이라도 해주라.
오, 나이스. 마이크 안 되시는 거 아니에요?
형 또 마이크 안 키고 있나, 저 형?
누구?
아, 나 이거 왜 자꾸 꺼져? 계속 말하고 있었는데.
<laughs> 어쩐지.
아, 씨. 아, 젠장.
아, 형 그거 같이 올라왔으면 저건데. 다 잡는 그림인데.
아, 방금 그래 좋았는데.
저 미드 갈게요. 저 가면은 궁 써서 그냥 풀이라도 빼죠.
얘 안 보여?
이거 와드구나.
와드구나.
뭐 계속 안 보임?
가죠. 아, 잠깐.
네.
Go go go! 궁 써서라도. Nice!
뽀삐 간다, 뽀삐 간다, 뽀삐가.
Nice!
뭐카.
예, 잡아요, 잡아요. 이것도 잡아요. 빠져요, 빠져요.
넘겨!
아니요, 빠져요, 빠져요. 지금 피오라도 없어요.
피오라가 없잖아.
땡겨! 크르츠. <laughs>
그르치래.
크르츠.
여기 있어요, 뽀삐. 아, 나 너무 못 먹고 있어.
다이브 칠까요? 뭐가요?
뽀삐 보도 와요.
음,
네.
어떻게 해요? 다이브 가요? 빠져요? 그냥 top만 칠까요?
음.
아, 뽀삐가 안 보여.
빅토르 왠지 점멸 있을 것 같은데 안 쓴 기분?
가볼까요, 한번? 한 번 더? 궁 있으시죠? 아, 궁 없으시네.
네.
풀 있으세요?
네?
풀.
뽀삐, 빽.
야, 내려갔는데.
아,
아, 아깝다.
아, 내려왔다. 빅토르 내려왔다.
정령 먹어야겠다.
시간이 얼마가 걸리는지.
아, 풀 빠졌어요, 피오라.
네.
나이스.
아, 궁 없었구나.
야. 아이고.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에이씨.
일로 오시면 안 돼요. 걸려요, 저.
<laughs>
빨리, 빨리. 빨리.
야. 내가 간다!
살려줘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거.
정공격 빼고, 그렇지. 잡어, 잡어! 피오라 안 오잖아! 피오라 안 오잖아!
더블 킬.
나이스.
오케이.
오신 김에 블루 드시고 가시죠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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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W 조심해.
아,
있었네.
어쩔 수가 없어 버렸어.
쩔어버렸죠? 게임은 나 가스통이 캐리한다!
캐리한다.
잘 가고. 아, 한 박자 형 빨리, 빨리 쓰지.
아, 저거 스턴 걸려가지고.
그 스턴 그, 뭐야. 끌어당길 때 그때 썼어야 돼.
아, 타워 밀려나가. 아니.
저 풀 되거든요. 미드 갈게요. 미드 그 잡은 다음에 그냥 바로 정령 까버릴게요.
피오라, 그거 간 다음에 피오라 와요. 그 피오라 풀 없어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포탑 파괴되어 버렸죠?
어어. 첸. 궁 있으시면 고고고고 고고 고고고.
아군이
아이고.
아, 빠져.
당했습니다.
아, 나 죽었다, 씨.
욕 먹는다.
미드 가요, 미드.
먹었어요?
다 미드 가.
빠지죠?
아, 내가 못했다, 씨. 아, 나 왜 이렇게 못하지?
아이씨.
구멍이야, 계속! 모크 형이 구멍이야.
오케이.
크 형이 구멍이 아니었어.
글자 돌림.
오.
글자 돌리.
크 형제.
고고고고고고. 네, 맞춰보세요, 매혹.
안 돼!
안 돼!
오, 땡겨요, 땡겨.
땡겨! 땡겨!
엥? 오, nice.
어! <laughs>
<laughs> 완전 못 끌었는데.
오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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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Nice.
나 안 보임. 아씨, 장난치다 죽었네.
저 정령 깔게요, 그냥. Go go go. 2타까지. 저 있을지 모르겠지만, go go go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매혹 한번 멋있게, 오, nice!
어? 이거를 본다고?
Nice!
뛰어러 갔다, 뛰어러 갔어.
다 죽여요, 다 죽여요! 아유, 빠져야겠다.
매혹 쏘죠, 매혹 쏘죠, 매혹, 매혹!
떴어.
Nice! Nice, nice. 오, nice!
아.
Nice!
이야, 우리가 해냈다. 어, 또 간다, 또 간다, 또 간다.
<laughs> 다 한다, 다 한다.
와.
Nice!
와, 고미 다 한다!
와, 오졌다.
고미 다 한다.
고비 다 했다.
고마이팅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.
Nice.
하나 더 가나?
예, 하나 go go go.
이거 안 되겠다.
빠질게요. 이거 뒤로 밀게요. Nice! 오, nice, nice. 저 빠질게요.
어, 나 만화 없어, 이제.
이제 가야 돼요. 이제 가야 돼요.
준비합시다. 아, 분위기 한순간에 역전돼버렸네. <laughs>
방구방구가 그 지금 방송 보고 있거든요. 아까 그 뭐지? 그 형 막고 있을 때 혼자 막 정령 먹고 있었잖아요. 뭐 너무했다고 막 뭐라 그러는데요. <laughs>
<laughs>
아, 먹어야 돼! 막 이러.
마지막에 다 잡았으니까 됐어. 빅토리가 안 와가지고.
<laughs>
근데 전령도 우리 먹었나?
잘 먹었어요.
별로, 아까 풀었잖아.
방금 썼어요.
썼어?
네, 나 풀었잖아.
저 정령 쓰고 들어갈게요. Go go, go go.
잡았는데? 하나 잡았는데?
어!
Nice! 카이사도. 아, 느리다. 뽀삐 와요. 뽀삐 와요.
여기 간다.
정글 먹을까요?
제가 bottom을 가볼게요.
네.
아, 이거 너무.
형, 나 블루 혼자 먹어요?
뽀삐 blue. 아니, 저 갈게요. 이건 먹고.
뽀삐 온다, 뽀삐 온다, 뽀삐 온다.
혼자 드실 수 있으세요?
네.
그럼 저 red 먹고 복 갈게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빼야 될 것 같은데요?
네.
나 24점 가스통이야!
무슨 24죠?
<laughs> 진짜 짜증나 죽겠다. 아, 왜 24점이나 쓴 거야? 계속 저 말하잖아.
왜?
정확하게.
이제 인정할 때 됐어.
전판도 거의 캐리하셨잖아요. 모르가나로.
가치를 인정받지 않았나, 이제?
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.
피오라 계속 안 보임?
<clears throat> 니코 형 자리 바꿀까요? 제가 top으로 갈까요?
그냥 이거 계속 이득 보면 될 것 같은데.
그냥 그렇게?
용싸움 할까요?
네.
용싸움하러 내려가자.
Top에 피오라?
마법이 날 부른다.
이거 나 보려고 하는 거거든, 지금 이거? 아니면은 바로 본다겠다는 건데.
여기 지금 다 가 있네요. 지금 우리 그냥 바로 가면 될 것 같아요.
바로 치죠, 바로 치죠.
정신 집중.
다 막았어요?
막타 왜 아무도 안 칠라 그래.
갈게요. 저거 물죠 우리가 뒤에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가 들어갈게요.
부르는 골렘은 녹이 슬지 않는다.
아이고.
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요? 위나 아래? 없네. 저기 있다. 저, 갈까요? 갈게요.
저거 뭐야.
4명인데?
저기 뒤에 다 있어요. 다섯 명. 나이스.
어떻게 되는 거야?
마무리 마무리.
아, 형, 포지션 안 좋다.
카이사 카이사. 아, 까비
아,
조졌다.
제압되었습니다.
까비 까비 까비.
조졌다.
아씨, 내가 너무 들어갔네. 내가 궁이 없었는데.
아니, 제가 너무 무리해서 들어갔나 봐요. 다 맞았어요 지금.
저랑 조금 멀었어요.
네, 제가 너무 빨리 들어갔나 봐요.
아, 그냥 앞라인 조심해서 들어갈 걸. 잘못했다, 내가. 카이사.
다 한 대씩인데, 한 대씩만 치면 되나?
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.
아, 그래.
그러니까, 아씨, 앞라인 조심해서 들어갈 걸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막리하네.
속박을 맞췄거든, 내가. 빅토르랑 같이. 텔 썼다, 피오라.
심기 빠지고 있다.
뽀삐는 처음에 잘 잘랐는데, 그죠?
345.
어, 너무 없어요.
정확하게.
어휴, 경웅이 형.
너무 없어요. 네.
너무 너무 깊숙한데?
블루 나왔다. 블루 먹자.
마법이 날 부른다.
지금 애들 바로 간다, 바로 간다, 바로 간다.
갈게요. 올라갈게요.
네,
여기 뽀삐 있어요.
구르는 골렘은
Go go, 바로 바로 go.
아니야, 아니야, 잠깐만, 잠깐만, 천천히, 천천히.
네, 치켰어요, 치켰어.
치다가 못 쳤어요. 치다가 못 쳤어요.
나이스.
왔다.
제가 봐드릴게요.
자.
아, W 때문에.
와, 피 너무 많이 차.
옴, 옴, 옴.
몸이 순간.
곰이 이겼다.
고 누가 이길까? 고. 아, 우리 곰 아깝다.
와, 진짜 아깝다.
아, 쉔 W가 너무 잘 깔렸어 아까.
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.
그 승건 그 집 그냥 안 갈 텐데.
정확하게.
내가 좀 합류가 좀 느렸고. 이거 빅토르 W 장판 까는 거 그거 조심해야 돼. 여기 뽀삐. 이거 먹어 이거.
돼지용 1분이네요.
크르릉 화이팅.
어?
거기 아리 조심.
또 바로 막으려고 그러는데.
뭐야, 왜 쫓아와? 왜 쫓아오는 거지? 아, 뒤에 쉔 있어갖고 그런 건가?
마법이 날 부른다.
물어볼까요?
여기?
지금 피오라 top인데?
멋지게 하나 넘겨주시죠. 매혹 갈게요. 피오라 top. 피오라. 이제 싸움 걸죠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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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여기 여기.
그러면 용 가면 되잖아.
여기 여기 피오라.
지금 갈게요.
물어. 정우 형 물자.
물었어요. 나이스. 오, 나이스.
피오라 잡았고.
나이스!
아니다.
용 가고 바로 갈까요? 그냥 바로, 아, 용 먹고 갈까요?
용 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제
네, 용 먼저 잡죠, 이거 빨리.
피오라 뭐야, 씨. <laughs> 도망가.
바로 갈까요, 바로? 바로 가죠, 바로.
바로, 바로. 바로 빨리, 빨리, 빨리.
시간이 얼마가 걸리든지.
피오라 걸어가다 맞아 죽었어.
아, 맵 보다가?
맵 보다 그런 것 같아, 내가 보기엔.
뭐야. 크르릉 방어하라.
오, 나이스.
마법 저항력.
존냐 한번 가야겠지?
지금, 볼게요.
올라가는.
정신 집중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야.
빅토로 들어가 볼까요? 오, 저 가요.
뭐야?
나이스. 넘겨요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밀어.
네.
우리 피 맞나?
이거 빅토르 W 잘 봐.
아, 정웅이 형. 아. 빅토르 딜 별로 안 나와, 지금. 템이 안 나와.
끌어, 끌어, 끌어.
아우, 씨.
아, 씨.
어이구, 어이구.
유후.
가스인데요, 가스. 나이스!
유후.
나이스, 이겼다. 나이스, 나이스.
뭐야?
거의 끝난 것 같은데?
GG.
네, 끝났어요, 끝났어요. 나이스.
아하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정웅이 형 잘한다.
정우 형이 다 했네.
정웅이 형, 블리츠 크르릉도 잘했어.
아, 근데 여자친구가 불크 잘한다고 막 그러던데요? 지금 보고 있는데.
아, 그래요?
네. 여자친구가 또 서포 유저인데 불크분이 제일 잘하시는 것 같다고 우리 팀에서 그러시던데요.
예. 보는 눈은 있으시군요.
<laughs>